야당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무시하는 이 행태 저희들이 참을 수 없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이 항의서한 전달해 드릴 테니까 우리 수석께서 대통령에게 꼭 말씀 전해주시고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과를 저희가 기다리겠습니다. 네. 그죠? 뭐 악수야 좀 그러네. 자, 이렇게 악수하시죠.
야당에서 대통령 사과하라고 항의서한을 내려왔는데 그 사진 찍히러 온 거예요. 그쪽에서.
네.
유상범 의원은 그 사진을 남기려고 손을 내민 거예요. 그러니까 우상호 의원이 손을 내밀어가지고 찍히면은 너무 웃기는 꼴 아닙니까?
네.
대통령 사과하라는데 정무수석이 악수해주면? 그러니까 쳐낸 거예요. <laughs> 방송 이게 찍히고 있다는 걸 알고. 대통령실 정무수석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수석님?
네, 네, 안녕하세요. 네.
아니, 수석님 악수 좀 해주시지.
아니, 그거 뭐 항의하러 온 사람이 왜 악수를 해? 항의하러, 그래서 내가 아니 항의하러 와서 항의만 하지 왜 악수를 하자고 그래. 그래서 내가 뭐 악수까지 해. 그냥 항의만 하고 가. 내가 그랬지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하는 거는 <laughs> 우리 우상호 수석이 굉장히 잘하는데.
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그거 어떻게 알았어, 근데 그걸? 어휴. 근데 지금 이제 7시 반부터 또 회의 들어가야 돼서 여기는 그냥 아침부터 계속 회의예요, 회의.
아, 그러니까 그러시더라고.
그래서 또 뭐, 네.
의원 불출마 선언하셔가지고 은퇴하시나 했더니 수석으로 끌려가셔가지고.
아니 국회의원 할 때보다 한 두세 배, 세 배 정도 더 바쁜데? 나 이거 잘못 들어온 것 같아. 아우.